네이버요?
네이버.
네이버를 쓴다고요?
이러면서 네이버? No, no, no!
No, no, no! <laughs>
Hola, buenas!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빠그입니다.
빠그리입니다.
오늘 저희가 돌아온 이유는 어, 야심차게 준비한 시리즈가 있죠?
그쵸.
바로
이것만은 꼭 시리즈.
그래서 오늘은 이것만은 꼭 알고 오세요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로 잘 되면은
보세요. 이제, 어, 시리즈로 이 탄, 삼 탄 뭐 이런 거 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것만은 꼭 바르, 알고 바르셀로나 스페인에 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잘 되면. 다양한 게 있는데 바르셀로나 여행을 준비하기 전에 이 정도는 진짜 사소한 것들인데 알고 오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거든요. 첫 번째는 어, 제가 실제로 투어하면서 정말 질문을 많이 받고 오늘도 아까 투어하고 왔는데 입장권 문제입니다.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랑 알함브라 궁전, 물론 그라나다긴 하지만 이 두 장소가 그 입장권 매진으로 가장 악명이 높거든요. 특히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최소한 삼 주 전에는 예약을 해주셔야 돼요. 현장 가면은 티켓 부스도 없고, 음, 없으니까 무조건 인터넷 공식 홈페이지에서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되는데, 아, 뭐 가서 정하지? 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지만 가서 정하면 이미 없습니다. 그래서 일정이 확실하지 않아도 성당 일정만큼 확실하게 무조건 티켓을 먼저 예약하고 오시는 게 완전 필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 그리고 이제 저희 인디고트래블 가우디 투어를 하시는 분들은 저희 투어가 한 시에서 한 시 이십 분 정도에 끝이 나니까 점심 먹고 들어간 시간으로 해서 한 세 시 반 이후로 어, 티켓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한국과 스페인의 굉장히 다른 점이에요. 일요일에 가게들이 대부분 닫습니다.
닫습니다.
그래서 일요일이 여행 일정에 있으신 분들은 일요일에 뭐 하지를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특히 쇼핑몰이나 그 우리가 생각하는 명품 거리, 그라시아 거리라고 불리는 거기는 가게들은 싹 다 닫고요.
네.
그 외에도 뭐 식당들도 닫는 데도 종종 있고, 네, 그래서 일단 평일이랑 완전 다르고 슈퍼도 다 닫아요.
그쵸. 많이 닫죠. 음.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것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 두셔야 하고요. 다만 이제 여름이나 겨울에 rebajas라고 하는 할인 기간이 있는데, 아니면 또 연휴 기간 때 뭐 이럴 때는 일요일에 여는 날이 가끔씩 있기도 해요.
음.
근데 어쨌든 기본 값은 뭐다? 안 연다. 네, 그래서 안 연다.
닫는다.
그래서 일요일에는 제일 좋은 거는 몬세라트 시체스 투어 갔다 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근교. 실제로 여기 바르셀로나 사람도 주말에 다 근교 여행을 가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일요일은 가게들이 대부분 닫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어, 스페인의 조금 특이한 점인데 다른 유럽 국가랑 다르게 스페인은 밥 시간대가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스페인 사람들은 한 두 시부터 보통 점심 먹고 네 시까지, 두 시에서부터 네 시까지가 점심 시간이고, 저녁에는 보통 식당들이 그래서 되게 늦게 문을 열어요. 일곱 시 반, 일찍 열면 일곱 시 반이고 보통 여덟 시부터 저녁 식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찍 점심 먹고 저녁 먹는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당황하시거든요. 항상 여섯 시쯤 먹으러 나가야지 하고 보면 아무런 식당이 문을 열지 않아갖고 스페인 시간대가 좀 많이 다르다. 그거 좀 알고 오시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어, 구글이나 혹은 더 포크라고 하는 앱에서 식당도 미리 예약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좋은 괜찮은 식당 알고 계신다 그럼 예약하는 것도 이제 추천을 드려요.
네.
그럼 이제 네 번째, 많이들 물어보시는 건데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물가를 많이 물어보세요. 어떠냐면요, 딱 한 줄로 요약을 하자면 슈퍼 가면 한국보다 진짜 싸고요.
맞아요.
외식하면 한국보다 조금 더 비싼 느낌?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유럽 국가랑 비교를 하자면 우리 옆나라 파리를 갔다가 제가 얼마 전에 갔거든요. 너무 비싸요. 파리가 물 한 병에 만 원이에요. 여기서는 물 한 병에 뭐 얼마야?
한 이 점 오 유로?
어, 이 점 오 유로, 삼 유로, 그러니까 한 오천 원 정도 한다고 그냥 대충 보시면 되거든요.
응. 네. 그쵸. 어, 지금 환율이 많이 올라서.
음. 어, 그래서 엄청 유럽 주변에는 큰 유럽 국가들, 뭐 도시들이랑 비교하면 바르셀로나는 싸고요. 스페인 내에서만 비교하면은 제일 비싼 곳 중에 한 곳이고요.
맞아요.
한국이랑 비교하면은 저는 심리적으로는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음.
음. 근데 다만 여러분들이 여행 오시면 외식을 주로 하시니까 식비가 조금 많이 나가기는 한다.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럽 여행 하실 때 혹시 검색 엔진 뭐 쓰세요?
네. 네이버 쓰죠.
네이버요? 유럽 여행에서 네이버?
네이버.
No, no, no!
No, no, no.
구글 지도? Yes, yes, yes!
Yes, yes, yes.
다섯 번째!
유럽 여행할 때는 네이버에다 검색하시는 것보다 구글에 검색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아무래도 네이버는 한국에서만 쓰는 검색 엔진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 정보가 똑같은 게 돌고 돌고 돌아요. 다양성도 없고 잘못 전달되는 정보들도 많기 때문에 구글에 쓰는 걸 저는 완전 추천하고, 그리고 지도 같은 것도 무조건 구글 맵, 그리고 번역기도 저는 구글 번역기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 파파고도 결국은 네이버 어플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일본어, 중국어, 뭐 영어 같은 경우는 잘 되는데 파파고는, 아니 뭐 스페인어는 구, 구글 번역기 쓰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번역이 되더라고요. 음. 카메라로도 바로 즉석즉석에서 촬영하면서 번역이 되니까 이거 쓰는 거 저는 완전 강추드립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도 앱에 관련된 건데, 한국에서는 이제 카카오택시 다들 타시잖아요? 그리고 외국 나오면 대부분 다 우버를 탄다는 생각을 해요.
그쵸.
우버나 요즘에 이제 볼트도 많이 타시는데, 예.
볼트, 카비파이도 많이 쓰죠.
근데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는 거의 안 씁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쓰거든요. 마드리드에서는 우버도 쓰고 볼트도 많이 쓰는 걸 봤는데, 여기 바르셀로나에서는 어, 일단은 개수가 너무 떨어져요.
맞아요.
현저히.
맞아요.
그래서 볼트나 우버 부르면 가장 빨리 타는 게 최소가 한 오 분은 기다려야 돼요.
맞아요.
네. 그리고 많이 기다릴 땐 십 분도 이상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길에 있는 거 타시거나 혹은 여기서만 쓰는 택시 어플이 프리나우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거를 다운받으셔서 프리나우 받으시고, 우버도 근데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마드리드나 다른 지역 할 때는 또 그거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바셀 여행에는 프리나우까지 꼭 다운.
자, 일곱 번째. <laughs> 자, 일곱 번째는 이제 보통 여행을 바르셀로나에 오시면은 투어를 이제 많이 들으시는데 거의 뭐 백이면 백 하는 게 가우디 투어죠. 가우디 투어는 다들 잘 신청하고 오시는데 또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있어요. 근교 몬세라트 시체스. 요것도 이제 투어를 갈까 말까 너무 머니까 가지 말까 하는데 저는 가는 거 완전 강추. 어, 도심이랑 다르게 좀 대자연에서 느낄 수 있는 어, 또 다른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또 하시는 분들은 일정 마지막에 또 넣으세요. 근데 그렇게 투어를 하신 분들은 거의 절반 이상이 나는 이걸 왜 마지막에 했지? 투어 초반에 할 걸 이러면서 다들 후회하고 가시거든요. 왜냐면 제가 드린 정보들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투어, 투어 초반, 아니 여행 초반에 투어를 하시면 정말 앞으로 일정이 편해지니까 꼭 몬세라트 시체스 가우디 투어는 일정 초반에 하는 걸 완전 강추드릴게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지금 가우디 투어랑 몬세라트 투어 함께 하시면은 결합 할인도 하거든요.
결합, 결합, 결합.
결합 할인도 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하시면은 진짜 좋은 투어이고, 그리고 시체스나 몬세라트 가, 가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몬세라트를 개별적으로 찾아가는 어, 교통 비용이 투어 비용이기 때문에 어, 몬세라트 가볼까 한다면 그냥 즉시 투어, 즉시 신청 하시고, 그리고 가이드가 주는 팁이 진짜 미쳤어요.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음식 맛집 리스트만요. 한 일 주 넘게 있어도 다 절대 못 가는. 일 주가 뭐예요?
못 가죠.
한 한 달 살아야지, 한 달 살아야지 갈 수 있는 정도의 양을 줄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일정 초반에 꼭 투어를 하셔가지고 뽕을 꼭 뽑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일곱 가지를 이야기를 해봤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궁금하신 게 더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아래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저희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는 남겨주시면. 그래서 이렇게 오늘 첫 번째로 꼭 알고 오세요 시리즈 첫 번째로 해봤고, 두 번째는 꼭 하세요.
음.
랑 꼭 하지 마세요 준비해놨거든요.
하지 마세요. 음.
그래서 그때 또 다시 뵙도록 하면서 그때까지 안녕!
안녕, hasta luego.